올림포스 영어독해기본1 14과의 Practice 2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단어부터 살펴볼게요. Ability, ability, 능력, detect, detect, 감지하다, visual, visual, 시각의, 시각적인, movement, movement, 움직임, history, 역사, astronomy, astronomy, 천문학. 13번 볼게요. Astronomer가 있습니다. Astronomer, 천문학자. 이렇게. 7번 photograph, photograph, 사진을 찍다 동사예요. Region, region, 지역. Remain, 별표해보세요. Remain, 남다, 유지되다 이렇게 공부하시죠. Remain 플러스 뒤에 보어가 오면 계속 뭐뭐하다 이렇게 처리하십시오. Remain, keep, 뭐 stay 이런 동사들이요. 이형식 동사입니다. Remain 플러스 보어는 계속 요거하다 이렇게요. 10번 unmoving, unmoving, 움직이지 않는. Countless, countless, 무수한, 셀 수 없이 많은. Identify, identify, 확인하다, 식별하다. Planet, planet, 행성입니다. Dwarf, dwarf, 왜소한, 소형의, 난장이란 뜻이에요. 왜소한. 본문 속에 나오는 숙어 볼게요. Play a role in, play a role in, 뭐뭐에서 역할을 하다. 이 a와 a role 사이에 뭐 interesting 또는 big 이런 말 쓸 수 있어요. 그래서 큰 역할을 하다, 흥미로운 역할을 하다. Play a role in, 뭐뭐에서 역할을 하다. Search the skies, search the skies, 하늘을 탐색하다. 뒤에 for를 쓰게 되면 무엇을 찾아서가 됩니다. 무엇을 찾아서 하늘을 탐색하다. 3번 어렵습니다. Several days apart, several days apart, several, a few입니다. 2, 3일 정도. Several days, 며칠, apart, 분리하여서 그 말이거든. 며칠 간격으로. 처음 보는 단어죠. Several days apart, 며칠 간격으로. From one blank to the next blank. 뭐 뒤에 있어도 되고 없어도 돼요. 동일한 거니까. 하나의 뭐뭐로부터 다음 뭐뭐로입니다. 예, 여기 오는 말은 동일한 단어 되겠지. From one blank to the next. 하나의 뭐뭐로부터 다음으로 이렇게 from A to B의 구조예요. 다음 among all the blank, among all the 복수명사겠지. 모든 뭐뭐 사이에 라는 뜻입니다. 6번 좀 어렵습니다. Flip이라는 동사가 원래 튀기다예요. 동전 따위를 손가락으로 톡 튀길 때 flip back and forth, flip back and forth, 뒤로 앞으로, 이거 앞뒤로 넘기다, 툭툭툭 넘기다, 자동으로 넘기다 그런 말도 됩니다. Flip back and forth, 앞뒤로 넘기다. 다음 be listed as, 뭐뭐로 분류되다. 지금 수동태로 되어 있죠? 능동으로 해도 뭐뭐의 목록에 올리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수동태, 능동태 다 됐네요.
본문 보시겠습니다. The ability to detect visual movement play an interesting role in the history of astronomy. 능력은 뭐 하는 능력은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 시각적 움직임을 감지하는 능력은 여기까지 주어예요. 뭐 했다? 흥미로운 역할을 하였다. 뭐에서? 천문학의 역사에서. 천문학 역사에서 흥미로운 역할을 했다. 시각적 움직임을 탐지하는, 감지하는 능력이. 필자의 주장이요. 뭔지 몰라요. 구체적인 사례를 말하겠지. In 1930, 1930년도에 Clyde Tombaugh, 이거는 이 소리가 없죠. Clyde Tombaugh was searching the skies for a possible undiscovered planet beyond Neptune. 태양계 행성 중에 수금지화 목토 천해명에서 그 해에 해당되는 겁니다. Neptune 해왕성. 클라이드 톰보가 하늘을 탐색하고 있었다. 무엇을 찾아서? 여기 undiscovered, 발견되지 않은 행성, 미발견 행성입니다. 네, 가능성이 있는 미발견 행성이죠. 예. 가능성이 있는 미발견 행성을 찾아서 하늘을 탐색하고 있었다. 무엇 너머에? Neptune 너머에, 해왕성 너머에. 수금, 지화, 목토, 천해, 명사 아니다. 이게 플루토가 나오는데요. 예. 1900 몇 년, 1900년대인가요? 이 명왕성, 예, 수금지화, 목토, 천해, 명왕성을 9개의 태양계 행성에서 제외시켰었죠. 학자들이. 예, 제외시켰어요. 그 이후로 2000년대 초반인가 후회했답니다. 아, 이거 다시 넣어야 되는데 처음에는 뺐다가 나중에 넣은 거예요. 그래서 9개 행성인데 얘를 뺄 때는 8개 행성으로 갔죠. 태양계 마지막 행성 해왕성. 그 너머에 가능성 있는 미발견 행성, 있을지도 모를 그 말이에요. Possible. 가능성 있는 이 말은 있을지도 모르는 그 말이야. 요것이 그 말이에요. 있을지도 모르는 미발견 행성을 찾아서 하늘을 탐색하고 있었다. 아이고 길어라. He photographed each region of the sky twice, several days apart. 그는 사진을 촬영했다. 각각의 하늘의 영역을, 이제 하늘을 사각형이라고 따지면 원이라고 할까? 이렇게 할까? 이렇게 이렇게 나눴겠지. 이렇게 이렇게. 각각의 하늘 영역을 두 번씩 촬영했다. 며칠 간격으로 이렇게. Stars essentially remain unmoving in photos. 끊어볼게. 별들은 본질적으로 계속 움직이지 않고 있다. 사진 속에서. 됐나요? 그렇게. 별들은 본질적으로 계속 움직이지 않고 있습니다. 사진 속에서는. While 반면에 이렇게 하세요. A planet moves from one photo to the next photo가 되겠지. 반면에 행성은 움직입니다. 한 장의 사진에서 다음 사진으로.
사진 촬영했으니까 두 장을 찍었어요. Twice. 그러니까 한 첫 번째 사진에서 여기 있던 별이 행성이 두 번째 사진에서는 뭐 여기 어디 있었겠지 이렇게. 예, 첫 번째 사진, 두 번째 사진 촬영해서. 근데 star, 별은 움직이지 않아요. 별은 행성은 움직여요. 수금자 별, 태양은 star예요. 얘는 star. 스스로 빛을 발휘하니까 star. 얘들은 다 뭐야? 행성이야. planet. 얘들은 태양을 주기로 공전하죠. 그래서 얘는 planet, 얘는 star. 그겁니다. Star는 움직이지 않아. 반면에 행성은 한 장의 사진에서 다음 사진에서로 움직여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However, 하지만 how would he find the small dot that moved among all the countless unmoving dots in the sky? 그렇지만 어떻게 그는, 이 사람을 얘기하지, 텀바우는 찾을 수 있었을까? 예. 작은 점 하나를, 어떤 작은 점 하나를 관계 대명사죠. Among all the countless unmoving dots. 모든 셀 수 없이 많은 움직이지 않는 점들 사이에서 이동해버린 움직이는 한 작은 점 하나를 어떻게 그가 발견할 수 있었을까? 그것도 하늘에서 셀 수 없이 많은 움직이지 않는 점들 사이에 움직이는 작은 점 하나를 그가 어떻게 발견할 수 있었을까? 여기에 쓰인 would는요, 별표. 가정적 상황에서의 가능성 또는 추측을 나타내는데 실제로 일어나기 전에 그가 어떻게 그런 일을 해낼 수 있었을까라는 의문이나 놀라움을 표현합니다. 두 개 분석해 볼게요. 비교해 볼게요. How did he find와 how would he find는 달라요. 그는 어떻게 찾았나? 사실에 대한 질문입니다. 근데 how would he find 하게 되면 그는 어떻게 찾을 수 있었을까? 가정 또는 놀라움, 당시 상황에서의 어려움을 강조합니다. 얼마나 그 일이 어려웠는지를 강조해주는 그런 놀라움을 표시한다고 해요. 그렇게 쓰인 거예요. 이제 설명을 했으니까 외우시라고. How would he find the small dot? That 이하. That 이한 작은 점 하나를 어떻게 그가 찾을 수 있었을까? 이렇게 필기하셔도 좋습니다. He put each pair of photos on a machine that would flip back and forth between one photo and the other. 사진 몇 장 찍었어? 두 장 찍었어. 그는 각 쌍에 각각의 사진 쌍들에게 각 사진의 각각의 쌍을 한 machine 기계 위에다가 딱 장착을 했어요. 올렸어요. 그런데 그 기계는 하면 되죠. 어떤 기계냐 하면 앞 뒤로 flip 앞뒤로 넘기는 기계죠. 뭘? 뭐 사이에서? 한 장의 사진과 또 다른 사진 사이에서 앞뒤로 막 넘겨주는 사진 기계 위에다가 각각의 사진들의 쌍을 올려놓았어요. 여기서 would는 기능이나 습관적 작용을 합니다. 기능이나 습관적 작용을 하니까 사진 사이를 앞뒤로 번갈아 넘긴다 이 말은 사진 사이를 자동으로 넘겨주는 그런 말입니다. 이렇게 사진 하나, 그 말이 이 말입니다. 이거 1번 사진, 2번 사진 하나를 탁 옮겨주고 그 다음에 2번 사진 하나 탁 옮겨주고 이렇게 샥 넘기고 샥 넘기고 이렇게 넘겨주는 거예요. When he came to one pair of photos, 그가 came to 이르다죠. 왔다. 어디에? 한 쌍의 사진에 도달했을 때 he immediately noticed one dot moving as the machine flipped back and forth. 그는 즉시 알아챘다. Notice A, I, N, G. 하나의 점이 움직이는 것을 알아챘습니다. 뭐 할 때죠. As 기계가 flipped back and forth 앞뒤로 넘겼을 때 사진을 앞뒤로 넘겨줄 때 하나의 점이 움직이는 것을 알아챘다. 아, 그것도 즉시. He identified that dot as Pluto. 끊어볼게요. 그는 확인하였다. 바로 그 점이 플루토라고, 플루토라는 것을 이렇게. 그는 바로 그 점이, 움직인 그 점이 명왕성 이런 것으로 확인하였다. 됐나요? 예. 콤마 찍고 which astronomers now list as a dwarf planet. 자, 컴마 찍고 명사 나왔으니까 그런데 그것은 해야 되는데 뒤에 주어 나오고 동사 나왔죠? 리스트에 목적어가 없어. 여기다는 은이 아니라 을을 붙여야 돼요. 그런데 그것을 천문학자들은 이제 목록에 올렸습니다. 무엇으로? 왜소행성으로 목록에 기재하고 있답니다. 그렇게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그는 바로 그 점을 명왕성으로 확인하였고, 명왕성이라는 것을 확인했고, 그런데 그것을 천문학자들은 이제 왜소행성으로 분류하고 있어요. List A as B, A를 B로 분류하다, A를 B의 목록에 기재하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명왕성을 다시 본 거예요. 내용 정리하겠습니다. 글의 주제는 시각적 움직임을 감지하는 능력이 명왕성 발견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 내용은요, 시각적 움직임 감지의 중요성을 말해요. 움직임을 감지하는 인간의 시각 능력이 천문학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고 시작합니다. 그리고 클라이드 톰보우의 탐색 과정을 얘기하는데요.
해왕성 넵튠 너머의 미발견 행성을 찾기 위해 하늘을 조사하던 중 하늘의 각 구역을 며칠 간격으로 several days apart 두 번씩 twice 촬영했습니다. 거기서 별은 star라고 하는 것은 사진 속에서 움직이지 않지만 planet 행성은 위치가 바뀐다는 사실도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다가 어떤 특정 쌍의 사진에 이제 이르렀을 때 이제 두 사진을 비교했는데요. 사진 두 장을 번갈아 보여주는 특수 장비를 사용했고 톰보는 한 쌍의 사진에서 움직이는 small dot, 작은 점을 포착했습니다. 그 움직이는 점이 바로 플루토, 명왕성이었고 현재 명왕성은 왜소행성 dwarf planet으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클라이드 톰보는 시각적 움직임을 감지하는 능력을 활용해서 명왕성을 발견했고 이는 천문학적 발견에서 인간 지각의 중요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여기까지 내용 정리였습니다. 열공하세요.